짜잔. 베스트 방송 갑시다. 오늘은 조금 일찍 켰죠. 왜냐면은 오늘 일찍 자야 돼요. 왜냐면은 내일 놀러 갈 거기 때문에. <laughs> 매우 사심이 가득 찬 방송 시작이죠. 소리 조금 크다. 됐어. 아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방송을 또 바로 하면은 재미가 없어요. 어? 손풀기 게임 해야 된단 말이야. 자, 엘든링 합시다. 아, 너무 재밌겠다. 거의 세상에 씻자마자 바로 <laughs> 방송 키는 것도 처음이네요. 아! 그거 안 켰어. 트윕 안 켰어. 트윕이. 짜잔. 됐다. 갑시다. 응? 지금 방송 보고 있는 사람 누구야? <laughs> 잠깐만, 응? 음소거 상태 맞고, 오케이, 갑시다. 화면 바꾸고. 전에 하던 게임이 있죠. 모드랑 켰어. 오리지널로 켰어. 컨버전스 모드로 게임 키면은 되지요. 아, 사프라자. 겁나 졸려요. 아닌가? 엘든링은 대충 해도 되니까 그냥 할까? 아니요, 그래도 사플 해야 돼. 누가 트위치 켜놓고 잤나봐. 아니, 지금 시청자가 2명이야. 나까지 포함하면 3명 되겠어. Continue 갑시다. 캐릭터 하나밖에 없으니까 모드는. 에이, 이거는 집중하느라 그것만 해도 돼요. 아, 나 치지직 채팅이 어디 갔냐? <laughs> 잠깐만. 됐다. 갑시다. Dying and dropping rune. 죽으면 당신은 룬을 드랍하게 됩니다. 맞죠? 야, 이 소리 너무 큰데? <laughs> 이어폰 쓰니까 확실히 알겠다. 너무 크다. 갑시다. 지금 에너지 드링크 새로 하나 깠거든요? 컨디션 괜찮을 거예요. 아마도.
하나, 찹찹. 그리고 찹찹. 안전하게 합시다. 찹찹 찹찹 찹찹. 마치 공략하듯이 안전한 거 위주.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이지 모드처럼. 그리고 하나 더 찹찹. 이거는 답이 없다. 저거 철권의 짬발처럼 어떻게 못하잖아. 그리고 찹찹. 그리고 나 안하지. 바나나 키, 바나나 버스, 바나나 버스. 찹찹 찹찹. 오, 두 대만 안전하게. 하나, 앞으로 구르기. 찹찹 찹찹. 강공은 쓰지 맙시다. 혹시 모르니까. 라면서 강공 써버리기. 루네틱 말 그지같이 안 들음. 앞으로 구르고 찹찹 찹찹. 나
Well, thou art of passing.
where 안 맞지롱. 강공 풀차징. 찹찹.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앞으로
Tarnish.
욕심내지 말고. 하나 둘 서이. 한 번 더. 욕심내지 말고. 찹찹. 두 대. 하나, 앞으로. 아, 브금 효과 받으니까 겁나 세진다. 역시 내 레이븐에 할 때 맨날 듣는 브금. 월무. 앞으로. 음네 실수. 나 S. 안 맞지롱. 나 욕심 안 낼 거지롱. 앞으로. 나 쫄지마.
Put these foolish ambitions to rest.
확정이네. <laughs> 아, 반박자 빠르게 나올 줄 몰랐어. 앞 스텝 밟고서 바로 긁네. 캉캉 할 줄 알았는데 밟고 뭐지? 휘두르기 할 줄 알았는데 밟고 바로 구르네. 구른댄다. 밟고 바로 휘두르네. 아, 저거 몰라 이씨. 저걸 어떻게 알아. 아, 이름 또 조급해져서 또 실수하는데. 욕심 안 낼 거지롱. 확신 딜캐. 잘 맞고 잘 쳐.
두 대. 하나. 어우. 솔직히 나 팔꿈치 맞았냐? 에반데. 팔꿈치 맞았다고 데미지 입는 거야? 하나, 둘. 구르고 한 대 더. 대략 6대? 6, 2, 12 쌍수니까 12번 때리면은 출혈 터지네. 셋. 출혈 스택 끝났겠다. 셋. 한 번 더 때리면 출혈 터지겠다. 안 갈 거지롱. 진짜 지금 한 번 때리면 나이스. 정확하고. 베스트. 천천히 굴르고. 셋. 에바스. 둘. 안되고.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붕 점프. 방금 full charge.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하나, 둘, 셋.
Tarnish.
앞으로. 꼬리치기 안 하네. 꼬리치기 하면 솔직히 그냥 날먹인데. 확정 안 되라. 꼬리치기 구르고. 하나, 둘, 구르고 한 번 더. 앞으로. 하나. 오이 뭐 처음 봐.
Put these foolish animals to rest.
롤캐치도 되네. 저거 homing이 돼가지고. 저 확실한 거는 뒤로 구르면은 롤캐치 되거든요. <laughs> 거리로 피하는 거 아니고서요. 저거 전 답이 없다 그냥. 저거는 칼 던지면은 오른쪽으로 피하고 타이밍 보고 앞으로 구릅시다. 답이 없어 저거. 점점 이거 공략해 간다. 일로와, 넌 죽었다. 그냥 걸어가면 안 맞지롱. 하나. 어우, 뭐 잭스요 뭐야. 붕붕거리면서 다 맞추네. 하나, 안 맞지롱. 하나, 찹찹. 하나, 안 맞지롱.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못 때리지롱. 때려봐, 때려봐. 못 때리지롱. 한 대 더. 못 때리지롱. 느리지롱. 하나, 둘. 꼬리치기면 내가 한 대 더.
하나, 찹찹 구르고. <laughs> 진짜 느리구나. 두 대는 때릴 수 있겠다. 저때 구르고 한번 꼬리치기 한번 때려봐. 걸어가면 안 맞지롱. 강공 풀차지. 하나. 진심 겁나 기네. 뒤로 구르면 되지롱. 하나, 두 번. <laughs> 딜타임 겁나 많이 준다. 나이스 출혈. 레스트 아니야. 한 번 찍기.
Thou art of passing skill.
강공 풀 차징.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하나, 둘, 셋. 앞으로 꼬리치기.
Put these foolish ambitions to rest.
<laughs> 앞으로 갔어야 되나? 아, 캠 옮겨야 되는데, 씨. 얘 빨리 잡고 다른 거 하려 했는데 빨리 안 죽는다. 아, 이건 피 50%가 최대인가? 수문장 멀킷. 아니, 솔직히 이게 튜토리얼 보스잖아요. 근데 파생이 너무 많다 보니까 계속 말려요, 얘한테. One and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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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저 솔직히 낙사해야 돼, 쟤. 아이, 재미없다. 안녕. 이거 그거다. 다크소울 인사 똑같네. 역시 다크소울 만든 회사라 그런지. 그치, 앞으로 오른쪽 두 대. 솔직히 데미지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너무 오랫동안 운영전을 하다 보니까 말리네. 그리고 하나, 둘, 하나. <laughs> 이게 맞네. 진짜 엘든링은 오히려 후반이 진짜 쉬운 게, 왜냐면은 저렇게 억까하잖아요, 보스들이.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그때 그냥 그러기 그냥 쳐박으면 되거든요, 후반은. 오히려 내가 딜타임인데 저 헛짓거리 하면은. 전 예전에 마검사로 한번 엔딩 봤잖아요. 그냥 난 저때 그냥 전기 키고서 때리면 돼. 근데 이거 초반에는 이거 그러기를 못 터트리다 보니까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너무 빡세네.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한 번 더.
Tarnished.
앞으로. 강공. 어! 말렸다. 죽었다 이거. 이걸 사네. 구르고.
These foolish ambitions to rest.
안 보고 게임 중이었는데 이씨. 거리로 피했는데 이씨. 구조물이 있었어. 저 빵아 치려고 저 뭔 채팅인가 하고 보고 있었는데. 낙공이나 할까? 약공으로 이렇게 할 바에 끝까지 구르고, 아 끝까지 걷고. 야, 강공이 훨씬 더 좋은데? 잠깐만. <laughs> 나 게임 잘못하고 있었나? 야, 강공이 훨씬 더 좋은데? 이게 뭐지? 강공? 구르고 강공. 약한 딜캐는 약공하면 되고, 딜타임처럼 대놓고 딜타임은 그냥 강공 때리는 게 훨씬 더 좋다. 요거 강공. 뭐야? 확실히 빨리 깰 거면은 약공이 맞긴 한데 그거다. 너 느리잖아. 강공 full charging. Nice. 이거 훨씬 더 세. 잡기보다 2000딜 우겨 넣어. <laughs> 아, 강공 안 쓰니까 어려운 건데. 아, 나 왜 이렇게 어려운지 알겠다.
Skill.
강공 full charging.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앞으로.
Tarnished.
약한 딜캐. 한 번 더. 약 욕심 너무 냈다. 그리고 앞으로. 약한 딜캐. 아씨, 왜 그렇게 어려운가 했네. 지금 S 한 병 나섰어요. S 4병 새거. 와라. 원래 칼 던지고 망치 부흥부흥 해야 되는데. 오케이, 걸고. 약한 딜캐. 강공. 아, 실수. 하나, 둘, 셋, 넷. 확정 딜캐. 그치, 3타 한 번 더.
These foolish ambitions to rest.
야, 뭐 롤캐치야? 가드 해야 되나?
저 오른쪽으로 굴러야 되나? 저 뒤에도 판정 있네. 앞으로 강공. 꼬리치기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버렸네. 나 뭐하나. 에트 3병. 강공. 스태미나 관리는 내가 잘하지. 강공. 확진 딜캐만 안전하게 합시다. 앞으로 한번 딜캐. 그리고 슬슬 터질 때 안 됐나? 그룹이 터질 때가 됐는데. 붕 찍고 딜캐.
Thou art of passing skill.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Tarnished.
지금 뒤로 허리제. 와, 야, 이거까지 파생이야?
These foolish
얘가 지금 보니까 무한 파생 가능하네. 찍고 샵샵 찍고 또 샵 샵 던지고 던지고 또 샵샵 또 던지고 던지고. 그래서 계속 피하다가 피하는 중간에 에스트만 씻는 거는 안 되네. 막트 갑시다. 이거 안 되면은 다른 거나 하러 가자. 딜 개확장. 한 번 더. 따, 따, 따. 두 대. 나이스. 아, 근데 데미지 넣을 게 없네. 스태미나가 없네. 앞잡이나 합시다. 안전하게.
좀 공격적으로 할까 그냥. 아, 빨리 깨고 싶은데. 또 파생 조심.
Well, thou art of passing skill.
S풀 누르고 강공 풀차지.
Warrior blood must truly run in thy veins. Tarnished.
큰일 났다. 스태미나 없다. 둘, 셋, 넷. 칼은 짧아. 맞았어. 안 굴렀으면. S 셋. 강공 풀차지. 니가 와. 너만 마법 쓰는 줄 알아? 나도 써 임마. 와, 뭐야, 끝난 거 아니었어? 강공 풀차지. S 2명. 아씨, 리체 짧아 이씨. 중무기 고질적인 문제. 한 번 더. 그치, 이럴 줄 알았다. 그치, 이럴 줄 알았다. 앞으로 한 번. 아, 빨리 굴렀어 무친.
Put these foolish ambitions to rest.
아, 저 칼 못 피했는데 늦게 굴렀으면. 가드가 있어야겠다. 가드 효율이 몇 퍼센트죠? 피지컬 35%. <laughs> 에이, 재미없었다. 자, 그러면 제대로 방송합시다. 녹화 끊고 안녕.